이천이십이 시즌 케이비오 리그 개막전에는 어떤 에이스들이 총출동할까요? 올해 개막전은 사월 이일 오후 두 시에 일제히 펼쳐집니다. 한화와 두산, 롯데와 키움, 삼성과 케이티, 엘지와 기아, 에스에스지와 엔씨가 서로 맞붙습니다. 먼저 잠실 경기에서는 두산 미란다의 선발이 확실시됩니다. 미란다는 지난해 최동원상과 리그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최고의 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한화에서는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김민우가 선발로 나설지 관심사입니다. 고척돔에서는 롯데와 키움이 만납니다. 롯데는 올 시즌 글렌 스파크먼 및 찰리 반스와 새롭게 계약을 맺었습니다. 둘 중 컨디션이 좋은 한 명이 유력해 보입니다. 키움은 에릭 요키시라는 확실한 일 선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원에서는 케이티와 삼성이 조우합니다. 케이티는 큰 경기에 강한 쿠에바스가, 삼성은 일 선발 뷰캐넌이 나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엘지와 기아는 광주에서 마주합니다. 엘지는 장수 외인으로 접어든 케이시 켈리가 유력합니다. 반면 기아는 올 시즌 한국 무대로 복귀한 양현종의 무게감이 쏠립니다. 에스에스지와 엔씨는 창원에서 맞대결을 벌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케이비오 리그 경험이 있는 폰트가 나설지 아니면 메이저리그 통산 구십 승에 빛나는 이반 노바가 출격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엔씨는 엘지 켈리와 마찬가지로 케이비오 리그 사 년차 루친스키가 유력해 보입니다.